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일하심을 수없이 경험했는데도 지금도 일하시는 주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지만 실제 일하시는 주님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일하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과 더 친밀한 동행이 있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하박국 이 장 말씀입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내가 초소 위에 올라가서 서겠다. 망대 위에 올라가서 나의 자리를 지키겠다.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지 기다려 보겠다. 내가 호소한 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실지를 기다려 보겠다. 주님께서 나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라. 판에 똑똑히 새겨서 누구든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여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끝이 곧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것은 공연한 말이 아니니 비록 더디더라도 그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부유한 재산은 사람을 속일 뿐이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거만하고 탐욕을 채우느라고 쉴 날이 없다. 그러나 탐욕은 무덤과도 같아서 그들이 스올처럼 목구멍을 넓게 벌려도 죽음처럼 성이 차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모든 민족을 사로잡지만 정복당한 자 모두가 빈정대는 노래를 지어서 정복자를 비웃으며 비웃는 시를 지어서 정복자를 욕하지 않겠느냐. 그들이 너를 보고 남의 것을 긁어모아 네 것을 삼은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빼앗은 것으로 부자가 된 자야, 네가 언제까지 그럴 것이냐. 빚쟁이들이 갑자기 들이닥치지 않겠느냐. 그들이 잠이 깨어서 너를 괴롭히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털리지 않겠느냐. 네가 수많은 민족을 털었으니 살아남은 모든 민족에게 이제는 네가 털릴 차례다. 네가 사람들을 피 흘려 죽게 하고 땅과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두른 탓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네 집을 부유하게 하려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는 자야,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을 벗어나려 하지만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네가 몬민족을 꾀어서 망하게 한 것이 너의 집안에 화를 불러들인 것이고 너 스스로 죄를 지은 것이다. 담에서 돌들이 부르짖으면 집에서 들보가 대답할 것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피로 마을을 세우며 불의로 성읍을 건축하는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네가 백성들을 잡아다가 부렸지만 그들이 애써 한 일이 다 헛수고가 되고 그들이 세운 것이 다 불타 없어질 것이니 이것이 바로 나 만군의 주가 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바다에 물이 가득하듯이 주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땅 위에 가득할 것이다. 그들이 너를 보고 홧김에 이웃에게 술을 퍼먹이고 술에 취하여 골아떨어지게 하고는 그 알몸을 헤쳐보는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영광은커녕 늘 실컷 능욕이나 당할 것이다. 이제는 내가 마시고 골아떨어져 내 알몸을 드러낼 것이다. 주의 오른손에 들린 심판의 잔이 내게 이를 것이다. 더러운 욕이 내 영광을 가릴 것이다. 내가 레바논에서 저지른 폭력이 이제 내게로 되돌아갈 것이다. 내가 짐승을 잔인하게 죽였으나 이제는 그 살육이 너를 덮칠 것이다. 사람들을 학살하면서 땅과 성읍과 거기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둘렀기 때문이다. 우상을 무엇에다 쓸 수 있겠느냐? 사람이 새겨서 만든 것이 아니냐? 거짓이나 가르치는 부어 만든 우상에게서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 그것을 만든 자가 자신이 만든 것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말도 못하는 우상이 아니냐? 나무더러 깨어나라 하며 말 못하는 돌더러 일어나라 하는 자야, 너는 망한다. 그것이 너를 가르치느냐? 기껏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일 뿐 그 안에 생기라고는 전혀 없는 것이 아니냐? 나 주가 거룩한 성전에 있다. 온 땅은 내 앞에서 잠잠하여라. 아멘. 하박국 일 장에서는 선지자가 억울함과 폭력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졌죠. 어찌해서 침묵하십니까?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그렇게 질문하며 하박국은 기다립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것은 질문하는 신앙, 그리고 기다리는 신앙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또 묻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더 악한데 그것이 어떻게 의로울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을 안고 하박국 선지자는 파수꾼처럼 서서 기다린다고 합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주님께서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까 기다리겠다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께 따져 묻는 것도 포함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대답을 기다릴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질문으로 끝나지 않고 기다리는 자리에 섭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께 따져 묻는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답하실 것을 기다리는가? 그것은 또 다른 문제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질문을 했다면 기다리는 자리에 서서 주님의 대답을 기다려야 하겠죠. 이 절에서 사 절까지 하나님의 첫 응답이 나타나 있습니다. 보이는 현실보다 때를 신뢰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먼저 환상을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한 때가 있다. 이것이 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죠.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지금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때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시간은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하박국서의 핵심, 성경 전체의 신앙을 요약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산다. 모든 것이 부풀어 있고 올곧지 않고 그렇게 모든 것이 다 불분명한 것 같고 왜곡된 것 같은 그런 때에 의인은 자신의 그 믿음으로 산다라는 거죠. 여기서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신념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에무나라는 말인데 이것은 충성, 신뢰, 성실함이라는 뜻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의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때를 붙잡는 사람이다. 그래서 의인은 자신의 성실함으로 살아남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려 사는 사람이다. 바로 그가 의인이다라는 거죠. 세상은 자만하고 욕심으로 움직이지만 그렇게 왜곡된 세상 속에 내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성실함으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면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 위에서 성실하게 걸어가고 있다. 조급해하지 않고 때로는 숨가쁘게 달려가는 그런 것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의 그 때 위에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 바로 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것이죠.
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다섯 가지 화가 선언되어 있습니다. 악은 반드시 무너진다 라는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의 중심 구조는 바로 이 다섯 가지 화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악은 절대로 묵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구체적인 현실의 언어로 보여주시는 거죠. 첫째 화는 탐욕의 죄에 대한 것입니다. 끝없는 욕망으로 자신만 쌓으려 하던 자는 결국 그 탐욕에 의해 무너진다는 거죠. 불의하게 모든 것을 모은 그 모든 모은 것들이 오히려 정죄의 증거가 된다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둘째 화는 불의한 성읍입니다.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삶은 벽이 돌 사이에서 부르짖고 들보가 외친다고 그렇게 하고 있는 말씀이 적용되는 거죠. 즉 건물 자체가 그의 불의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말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집을 위해서 부당한 이득을 가져온 사람, 그 모든 그 자신의 보금자리를 두어서 재난의 소나기에서부터 벗어나는 사람, 너는 너의 집을 위해 창피한 일을 꾸몄고 많은 백성을 끝장내고 너 자신에게 죄를 지었다. 그래서 담장에 돌이 부르짖고 나무 들보가 응수한다 라는 그러한 말씀이 그 불의한 성읍 속에 나타나 있는 둘째 화입니다. 셋째 화는 폭력으로 세운 나라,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오는 말씀입니다. 폭력으로 세운 시스템과 문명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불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히 새로운 비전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은 것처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이 말씀은 주로 우리가 선교에 대한 헌신을 또 그렇게 비전을 생각할 때 많이 찬양으로 부르는 그런 장면이죠. 그런데 여기 분명히 나타나 있는 것은 이 모든 폭력으로 세운 시스템과 문명, 그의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다 갈아엎으시는, 그래서 새로운 비전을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때에 나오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은 단지 파괴가 아니라 새로운 나라를 여는 길이다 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폭력이 사라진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을 덮는다라는 거죠. 넷째 화는 타락한 관계와 수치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나오는 거죠. 자신의 노여움의 잔을 마시게 하여 이웃을 취하게 한 사람에 대한 화입니다. 타인을 수단으로 대하고 관계를 파괴하면서 만족을 누리려는 그런 모든 죄는 반드시 드러나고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죠. 수치를 주던 사람은 결국 자기의 수치를 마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상의 헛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새겨 만든 우상이 무슨 쓸모가 있느냐? 그 꼴을 빚은 사람이 새겨 만든 것인데 그것이 무슨 능력이 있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상의 허무함을 폭로하십니다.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생명도 없고 지혜도 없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의지한다는 거죠. 너무 이상한 일 아닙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장엄한 선언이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우상이 아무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과 달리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이 그 앞에 잠잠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입니다. 모든 질문이 잠잠해지는 자리, 모든 혼란이 멈추는 자리, 모든 우상이 힘을 잃는 자리, 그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이라는 사실입니다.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불의한 현실이 계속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우리의 눈에는 부당한 일이 더 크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와 시간을 움직이고 계십니다. 정한 때는 반드시 옵니다. 두 번째, 믿음은 기다리는 힘입니다. 믿음은 감정의 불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성실함이 바로 믿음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이 믿음입니다. 세 번째, 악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탐욕과 폭력과 불의, 수치의 구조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을 통해 악의 결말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네 번째, 우리는 세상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잠잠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소리로 넘쳐납니다. 뉴스가, 댓글이, 판단이, 비교가, 분노가 넘쳐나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믿음을 가진 사람, 신앙은 소란을 떠나서 하나님의 음성 앞에 조용해지는 자리로 초대합니다. 하박국의 신앙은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세상은 흔들리죠. 악은 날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의인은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한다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성실하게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살아내라. 오늘 하루 우리 눈앞의 현실을 보면서 혼란스러워하고 때로 흔들리는 그런 경험을 할지도 모르지만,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참 어지럽게 오갈 수 있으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때를 붙잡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